시바이누가 직접적으로 추가 하락 없다라고 했습니다. 정말 든든합니다.
Excellent fly Korean Air for Crypto Airport Jin Kook Yoon.
보통 알트코인이 50에서 60% 급등을 하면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급락이 나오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런데 시바이누는 달랐죠. 오히려 거래소 입금 지갑수가 증가가 되었고 차익 실현 물량보다 지금 진입하는 매수세가 더 크다라는 건데, 상위 지갑들이 이탈이 거의 없고 팔고 떠나가야지가 아니라 존버하며 버텨, 더 오를 거야 이런 상태입니다. 지금 상황이 오히려 뒤늦게 올라타려는 자금이 들어오면서 눌림목에서 매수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고, 김치 프리미엄이 시바이누에 붙기 시작하여 국내 투자자 또한 유입이 많이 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도지코인, 시바이누 이 둘의 경우 중간에 결코 절대 안 파는 매수자들이 시장에 많이 있습니다. 이 둘은 하락 시 추가 매수로 방어하는 구조가 탁월해서 크게 급락폭이 잘 안 나오죠. 괜히 라이벌의 구조가 아닙니다. 도지코인을 잡아먹으려고 태어난 시바이누입니다. 일론 머스크 같은 온실 속 화초처럼 자란 강아지가 아니라 디지털 야생에서 지금 이 자리까지 온 호랑이 탈을 쓴 도베르만인 거죠. 추가 하락은 없다라고 자신있게 말한 이유가 또 있었습니다. 고래 지갑으로의 시바이누 순유입이 단 하루 만에 25,000%까지 증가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죠. 괜한 근거 없는 자신감이 아니었습니다. 데이터 기준으로 5월 초에 2,300억에서 6조 4,200억까지 6,000% 폭증 급등을 한 현 시점이고, 고래 지갑들이 하루에 최소 1조 이상을 순매수한 기록도 있었는데 한 달 기준 최고치 기록입니다. 그러하면서 자연스럽게 차트에서 강세 패턴 포착이 되어지고 있는 상승 채널 상단 돌파 직전 코앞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생각하셨을 겁니다. 고래 지갑이 증가가 되고 차트 강세 패턴으로 자리를 잡았다면 가격이 오르는 건가? 랠리가 가능할까? 제 대답은 예, 충분히 가능합니다. 단기적으로 고래 매수세가 강도가 많이 커졌고 기술적인 차트 패턴도 정렬된 모습이라 상승을 안 하고 싶어도 안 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쉽게 말해서 옷 다 차려 입고 화장하고 머리 손질까지 다 했으니 백화점 가서 쇼핑하러 가야지 이 뜻입니다. 시바이누가 위풍당당하게 거침없이 호언장담하면서 나아가고 백화점 가서 쇼핑을 하러 갈 수 있게 만들어줄 정말 큰 이슈가 하나 더 남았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에서 지금의 핫한 아이콘을 따라가는 거죠. 돈이 모여지는 곳에서 유행을 따라가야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거 알고 있는 우리의 시바이누는 시바이누의 스테이블 코인이 개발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공식적으로 발표된 날짜는 없지만 개발 진행 중이라는 말은 곧 출시하겠다라는 말인데, 시바이누의 프로젝트 마케팅 총책임자 루시죠. X 계정의 시바이누 스테이블 코인 개발이 엄청나게 중요한 개발이라고 재차 강조도 하면서 출시 시기만을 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진짜 스테이블 코인이 요즘 대세입니다. 구글 AI 제미나이도 2025년 말에 시바이누 코인이 시바리움 그리고 AI 기술을 통해 가격 급등 가능성을 제시했죠. 구글 제미나이는 사람처럼 생각하고 여러 감각으로 이해하고 실제로 업무까지 하는 비서 AI입니다. 우리가 많이들 아는 챗GPT보다 실제로 비서처럼 수행해주는 프로그램이라 정확도가 현재 AI 프로그램들 중에서 정말로 월등합니다. 역시 구글입니다. 구글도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 합류, 글로벌 결제 대기업이죠. 월드페이랑 협력함으로써 시장 진출의 전망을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요즘 스테이블 스테이블 하는데 이 스테이블 코인 어디 거죠? 바로 미국입니다. 미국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본격화가 되면서 금융권들도 빠르게 제도를 개편하고 있습니다. 그중 미국 최대 은행 JP모건에서도 갑자기 뜬금없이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JP모건은 지금 현 성장 추세를 볼 때 스테이블 코인 시장 규모가 3배 수준이 될 거고 직접적으로 참여 확대할 거라고 이야기를 내뱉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JP모건 CEO 제이미 다이먼은 코인 자체를 정말로 싫어합니다. 극혐할 정도로 암호화폐를 정말로 안 좋아하는데 2017년도 비트코인을 사기라고 불렀던 사람이 비트코인, 이더리움 코인으로 담보대출까지 해준다네요. 그러면서 2025년 담배처럼 취향의 문제나 비트코인을 살 권리는 있다고 태도를 바꾸면서 자산으로 인정하는 방향으로 선회했는데 정말로 속이 너무 훤히 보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제이미 다이먼은 전통 대형 은행이 암호화폐 실물 자산으로 담보로 활용하는 첫 성공 사례를 만들고 싶어서예요. 시장에서 신뢰와 합법화에 JP모건이 있다. 우리가 선두주자다. 마치 대장 노릇을 하면서 점점 두각이 되는 가상자산 시장에 발을 들이면서 새로운 코인판에 돈을 발굴하려고 하는 건데, 제이미 다이먼은 정말로 돈도 많으면서 정말로 돈 앞에 장사 없습니다. 재벌가가 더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한 모습이 트럼프 앞에서 꼬리를 내리고 있는 상황인 거죠. 지금의 미국의 리더는 누구죠? 바로 트럼프입니다. 저는 이제 트럼프가 장사가 본업인지 대통령이 본업인지 돈독이 아주 기똥차게, 아주 기똥차게 올랐습니다. 가상화폐 스테이블 코인의 규제틀을 마련하는 지니어스 법안에 트럼프는 서명을 했죠.
그렇다면 트럼프와 대중은 왜 이렇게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열광을 할까요? 트럼프는 스테이블 코인을 달러 디지털 버전으로 보고 있습니다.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글로벌 결제 시장의 주도권을 계속 미국이 독점하고 쥐고 있을 거다. 이런 게 본심이죠. 탈중앙화가 아니고 미국 중심의 중앙화된 디지털 달러 블록체인을 퍼뜨리는 전략인데, 트럼프는 25년 1월 20일에 2기 정부가 시작을 했고 29년이죠. 1월 20일에 임기가 끝납니다. 앞으로 4년이라는 시간이 남았고 정말로 무섭게 가상자산의 수도로 만들겠다라는 자신의 꿈을 펼쳐 나아가고 있습니다. 25년 7월이죠. 네이버, 구글, 유튜브에다가 현 시점에 그냥 코인이라고만 쳐도 스테이블 코인 이야기들만 나옵니다. 도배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만큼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대중들은 열광하고 있습니다. 직접적인 이유가 정말로 무엇일까요? 간단합니다. 안전성입니다. 변동성이 큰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격 안정만큼이나 좋은 재료는 없고 소식 또한 없습니다. 국제결제니 시스템이니 송금이니 뭐 이런 거는 당연히 더 좋아질 거고, 우리야 중요한 게 가격이지 않겠습니까? 그것도 안전한 가격. 그 안전한 가격을 시바이누 코인이 하고 있습니다. 미국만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다. 대한민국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민족이죠? 배달의 민족인가요? 죄송합니다. 유행과 트렌드에 굉장히 민감하고 발빠르게 움직이고 행동력 하나는 지구촌 1등인 민족입니다. 국내 모든 은행, 카드사, 금융자산 업계에도 발빠르게 스테이블 코인 사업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상표권으로 선점 경쟁이 되고 새로운 화폐 혁신의 준비를 그 누구보다 서두르고 있죠. 그 와중 대표적으로 카카오페이에서 스테이블 코인 상표권을 최초로 하면서 단기간 급증하여 주가가 160% 이상 폭등을 하였습니다. 최고가 11만 4천원까지 찍고 50% 급락하여 5만원 초중반대 가격을 만들었습니다. 이유가 뭐냐? 아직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대한민국은 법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단계인데 미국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 공식적으로 나라가 움직이고 트럼프 정권이 급격하게 움직이다 보니 그 기대감으로 관련주였던 카카오페이의 급등 영향이 갔던 거고, 한국은 스테이블 코인 사업에 대한 준비가 아직 미비하다 보니 많은 외국인과 기관들이 물량을 던진 것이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의 손절 또한 가격 급락에 영향을 엄청나게 많이 주었죠. 주가는 내려갔지만 스테이블 코인의 시장의 분위기는 죽지 않았고 지금까지 쭉 가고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볼 때 원래 스테이블 코인은 코인입니다. 자금이 그냥 코인으로 흘러간 것 뿐인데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바로 이 코인으로 자금이 들어왔습니다. 30% 상한가 하한가 있는 주식보다는 상승폭 제한이 없는 코인 시장으로 들어온 거죠. 왜 코인 시장이냐 하실 테죠. 이유는 정말로 간단합니다. 미국도 한국도 전 세계 자금이 지금 코인 시장으로 들어오고 있으니까요. 그럼 어떻게 들어왔냐, 눈에 보일 만한 근거가 있으시냐 하실 겁니다. 자금이 거래소 지갑에 입금된 흔적을 포착을 했고, 특히 카카오페이가 급락을 한 그 주, 그리고 7월 둘째 주부터 거래소 입금량이 급격히 늘었습니다. 단순히 누가 코인을 사고 있다더라 수준이 아니고 실제로 카카오페이 손절 이후 며칠 사이 거래량이 2배 이상 급증을 했고 신규 자금 유입 지갑들이 집중적으로 포착이 됐습니다. 거래소 내부 흐름을 보면 답이 보입니다. 거래소 지갑으로 들어오는 자금 지갑들이 특정 날짜를 기점으로 동시에 활성화됐고, 그리고 그 시점은 카카오페이가 급락한 바로 그 주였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말한 이 코인이 왜 오를 것 같냐라고 또 생각을 하실 겁니다. 모든 코인들은 폭등하기 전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합니다. 지금 이 코인도 박스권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정말로 크게 올라갈 일만 남았는데 제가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르고 차트를 보시게 되면 아르고 코인처럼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고 있다가 폭등을 하는 겁니다. 아르고 코인은 870% 이상 폭등이 나왔었고, 타라 AI 코인도 열심히 응집했다가 크게 폭발하면서 120%까지 수익이 났습니다. 그리고 최고가를 찍은 것도 하루도 안 걸렸습니다. 저는 오로지 채널 성장만을 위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신 구독자님들은 아실 겁니다. 저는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없이 좋아요, 구독, 알림만 받고 있습니다. 꼭 사칭에 주의 부탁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5886-4840, 010-5886-4840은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이 번호로 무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말씀드린 이 코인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정말로 사칭에 꼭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으로 연락처를 받아서 일일이 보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시청자님들, 저의 부모님, 가족분들도 코인 투자를 하는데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자금이 흐르는 곳에서 거래를 해야 이익이 납니다, 어머니 아버지라고. 그래야 아르고 사하이 AI처럼 크게 수익 얻으실 수 있고 시바이누처럼 기쁜 마음으로 백화점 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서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